안녕하세요. 링크 오스트레일리아 김동욱 원장입니다. 올해 벌써 여섯 번째 이제 한국 출장 일정이 잡혔습니다. 이제 상담을 오시는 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긴 하지만 저희가 이제 컨설팅이나 수속, 시험 준비 이렇게 각 영역별로 파트를 나눠서 이 업무를 좀 분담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이제 컨설팅 같은 경우는 대표인 제가 맡아서 좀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출장 일정이 없는 경우에는 줌이나 전화로 이제 호주에 상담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일반 유학원들하고 다르게 의치대를 포함한 의학계열이나 일반 학과들 중에서도 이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이 scholar 관련된 프로그램들을 주로 상담을 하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 한 번의 상담이나 한두 달 내의 진행으로 마무리가 되지 않고 최소한 육 개월에서 뭐 길게는 한 이 년까지도 컨설팅을 진행을 해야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이 처음 플랜부터 지원이 가능한 학교 선정까지라고 볼 수 있는 컨설팅 영역은 제가 맡아서 하고 있고, 그 뒤에 수속이나 이제 시험 준비반 등은 각 선생님들이 맡아서 업무를 분담하고 또 협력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올해 만나 뵙고 이제 대면 상담을 할 수 있는 마지막 출장 일정이 나와서 이렇게 오늘 영상을 보내드립니다. 첫 번째로 일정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부터 한국지사에서 일정이 시작이 되고 보통 삼 주 정도 체류를 하고 돌아오는 일정인데 저희가 연말이기도 하고 또 일월 초에 저희 행사가 하나 잡혀 있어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까지 상담 일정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혹시 방학 기간을 이용해서 이 한국을 귀국하는 자녀분들이 있는 경우에는 같이 오셔서 상담을 진행해 주셔서 좋을 것 같습니다. 상담을 오시게 되면 크게 네 가지 영역에 대한 안내를 드리게 됩니다. 이제 호주 같은 경우는 미국이나 영국과 다르게 지원 심사에 대한 요건들이 좀 간단하기는 하지만 반대로 학교들 자체가 좀 익숙하지가 않고 일정 자체가 학교마다 제각각이기 때문에 이 지원자가 가지고 있는 학력이나 예상되는 성적에 따라서 어, 지원 가능한 학교를 전형별 또는 컷오프별로 나눠서 설명을 좀 드리고, 두 번째로는 이제 필요한 영어 점수나 또 영어권 대학이나 국제학교를 다닌 경우에 영어 면제가 가능한지에 대한 여부도 좀 체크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요즘에 시험으로서 되게 좀 중요한 시험으로 떠오르고 있는 이제 유캣이나 아이에스에이티 시험에 대한 일정이나 학교 지원에 따른 타임라인들 같은 경우도 좀 체크를 해도, 해서 드리고, 마지막으로 이제 인터뷰 형식이나 또 중요성을 좀 나눠서 학교별로 어떤 인터뷰를 좀 채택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까지도 설명을 드리게 됩니다. 다음은 입시 결과나 경험에 대한 부분들인데, 저희가 이제 호주 의학계열 입시가 생소했던 이천십육 년부터 지원자들 또 합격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경험은 사실 다른 어떤 에이전트들보다도 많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누적 합격생이 저희가 정확하게 세보진 않았지만 약대까지 포함을 하게 되면 삼백 명 이상이 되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한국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는 거의 모든 학력에 대한 경험이 있다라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. 학력이나 학교별로 구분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한국의 비인가나 인가, 미국의 고등학교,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 그리고 에이피 성적으로 진학을 하는 케이스, 아이비와 A레벨, 그 다음에 캐나다의 오에스에스디와 비씨, 한국 수능 성적, 또 전세계 대학교 지피에이까지 학교별로 지원이 가능한 모든 케이스를 경험한 결과를 바탕으로 컨설팅에 반영해서 상담을 드리고 있으니 방문 상담 때는 궁금하신 내용을 어, 잘 적어갖고 오시면 저희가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호주의 경우는 유학생이 지원이 가능한 의대가 한 열일곱 개 정도, 치대는 여덟 개, 수의대 다섯 개, 약대는 열네 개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물론 이제 학교들마다 전형이 조금씩 다르고 추가적으로 지원이 가능하고 또 불가능한 학교들도 있기 때문에 지원 당시에 저희가 학력에 따라서 지원이 가능한지 또 불가능한지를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고, 의치대 같은 경우도 동시 지원이 불가능하거나 또 지원이 가능한 학교들도 있기 때문에 예, 지원자의 지원대학교 숫자는 중복이 되거나 또 줄어들 수도 있, 있습니다. 저희는 지난 칠, 팔 년 동안의 경험을 통해서 호주 특수학과의 경우는 모든 학교들 케이스를 다 보유를 하고 있고, 이 팬데믹 기간에 지원이 불가능했던 이제 의전원과 치전원 몇 개 학교를 제외하고는 많은 케이스를 또 경험했고 또 직접 보유하고 있습니다. 단순하게 지원 가능한 한두 개 학교의 지원이 아닌 전체적인 플랜을 세우는 일이기 때문에 컨설팅 때 오시면 저희가 전체적으로 지원이 가능한 학교들 리스트를 뽑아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컨설팅 예약 방법은 영상에 띄워놓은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, 뭐 네이버에서 링크 오스트레일리아를 검색하시거나 카카오 채널 또 유튜브 댓글로 다양하게 주시면 저희가 연락을 드려서, 어, 가능한 시간이나 날짜를 조율한 다음에 상담 일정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호주에서 입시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한국에서 뵙고 또 인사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, 이 모든 분들의 입시가 잘 시작되고 또 마무리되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